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네, 오늘은 이천십일 년 시월 십칠일, 네, 주말 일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저는 사실 잠을 좀 이제 깊게 못 들었는데요. 새벽 거의 세 시 가까이 돼서 잠이 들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대략적으로 제가 한 네 시간 정도밖에 잠을 못 잔 것 같은데, 일단 이제 작년과 이제 올해 들어서 제가 여름 휴가를 좀 가지를 못했습니다. 어, 거의 뭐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어, 주말이나 평일에는 집에만 있는 시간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갑작스럽게 좀 여행 계획을 짜고 있고, 어, 그래서 이제 당장, 어, 다음 주에 이제 여행을 가려고, 어, 좀 이제 숙소를 좀 알아보니까 숙소가 없어요. 네. 숙소가 없어서 이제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 한창 이제 찾아보다가 결국에 막 세 시 넘어서도, 어, 찾지를 못해가지고 늦게, 어, 잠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도 이제 수-, 좀 숙소를 이제 계속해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모든 예약도 다 끝나가지고, 어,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삼천팔 여러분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가 갑자기 무언가를 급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어, 무엇을 이렇게 급하게 갑자기 만들까요? 어, 이와 관련돼서 좀 가볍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바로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삼성전자 업계 최선단 바로 디디알 파이브 시대가 왔습니다. 네, 여기 실제로 사진 반도체 칩도 보이시죠? 디디알 파이브 딱 써있죠. 그래서 이제 디디알 파이브에 대한 십사 나노 이제 기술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삼성전자가 최근에 이제 파운드리, 그러니까 반도체 위탁 생산 포럼에서 삼 나노미터, 네, 정말 미세공정, 초미세공정 기술이죠. 삼 나노미터, 이 나노미터, 어떻게 보면 미래에 대한, 어, 산업 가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삼 나노미터, 이 나노까지 공정 양산 계획을 밝히면서 초미세 경쟁에서 뒤처지고 있다는, 어, 시장의 우려를 좀 불식시켰는데요. 어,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인 현재 대만의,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티에스엠씨죠. 요 티에스엠씨, 어, 대만의 회사인데 지금 일 위를 이제 독주적으로 좀 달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제 티에스엠씨와 이제 나노 경쟁을 나날이 지금 이제 치열하게 좀 싸우고 있는 상황 속에서 삼성전자의 이번 포럼에서의 발표는 정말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놀라움을 안겨줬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더 주목할 부분은 이날 삼성전자가 발표한 십칠 나노인데요. 네, 십칠 나노 약간 미세 공정이 높긴 하죠. 근데 이게 왜 놀라운지 좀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나노는 신공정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없는 공정 기술인데요. 어, 삼성전자는 기존에 이십팔 나노 공정을, 어, 대체적으로 많이 사용을 해왔습니다.
어, 이십팔 나노 이, 이상의 이제 공정을 활용했던 레거시, 레거시라고 하면 옛날, 어, 전통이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옛날 공정을 십칠 나노 신공정으로 활용을 해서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을 확보해 나갈 계획을 밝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십팔 나노를 이제 평상시에 쓰다가 십칠 나노로 이제 똑같은 비용이 들어도 어, 뭐 기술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상당히 놀라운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 십칠 나노, 일단은 삼성전자가 지난 시월 칠일 요때 이제 새벽 온라인으로 어, 이때 이제 파운드리 포럼에서 삼성전자의 FinFET 기반의 십칠 나노 신공장을 시작을 알렸습니다. 어, 사실 이제 기존의 이미지 센서와 모바일, 뭐 디스플레이 구동칩, 네, 디스플레이 구동칩 같은 경우에 디디아이라고 좀 불리는데요. 어, 요런, 요런 이제 기술들을 이제 이십팔 나노로 기존에는, 어, 다 모든 것을 해결을 해왔던 건데요. 어, 이렇게 됐던 것이 이제 십칠 나노 공정을 활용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무엇이 좋아졌는지가 이제, 어, 관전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 요 좀 지어드릴게요. 삼십팔 점들. 네, 무엇이 좋아졌는지가 중요하잖아요. 십칠 나노로 가면서 일단은 지금 이제 성능, 네, 첫 번째는 성능입니다. 이 성능이 기존보다 똑같은 비용을 사용을 하고도 삼십구 퍼센트나 좋아졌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전력 효율, 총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전력 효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십구 퍼센트나 좋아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반도체 칩 면적, 네, 칩 면적 같은 경우에는 사십삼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크기는 작아지고, 어, 똑같은 이제 돈을 사용을 하는데 성능과 전력은 훨씬 더 좋아졌다라는 거죠. 당연히 그러면 십칠 나노를 쓰게 되게, 어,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초미세 공정에 전력 투구를 하던 상황에서 레거시 공정 신기술을 발표를 한 이유는 그럼 무엇일까요? 네, 바로 파운드리 시장을 보면 세계 시장 점유율을 계산을 할 때 백 나노로 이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백 나노 넘는 레거시 공정 매출을 모두 이제 포함을 시키게 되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 오십이 점 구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를 하게 되는 거고요. 삼성전자는 삼십오 점 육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선단 공정이라고 불리는 십 나노 미래 기술이죠. 요 십 나노로 이제 기술을 이제 첨-, 첨단 공정만 놓고 본다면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격차는 사실 크게 좁혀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십 나노 이하 공정의 시장 점유율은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삼성전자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십 나노 이하의 시장에서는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는 양강체제로 불리고 있는 셈이죠.
아, 그럼 나머지 부분은 과연 어떨까요? 네, 티에스엠씨의 올해 삼 분기 출하 제품 비중은 오 나노가 이제 십팔 퍼센트, 칠 나노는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좀 이제, 어, 점유율을 좀 차지를 하고 있고요. 첨단 공정을 합치면은 오십이 퍼센트에 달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밖에 나머지 사십팔 퍼센트의 매출은 모두 레거시 공정에서 끌어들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에서는 여전히 어, 초미세 공정을 활용한 칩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존의 레거시 제품을 생성하기 위해 특정 공정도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실제 현재 반도체 시장에서는 십사 나노 제품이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제 자료를 좀 보시면요. 올해 전체 파운드리 시장에서는 오 나노 제품은 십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십사 나노는 제품은 십일 점 오 퍼센트, 어, 이렇게 좀 이제 차지를 하면서 어, 지금 화면에 이제 제가 checking을 좀 해드렸는데요. 대략 일 점 팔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잖아요. 그러면 이천이십칠 년도, 어, 한 육 년 이제 후로 이제 넘어서, 넘어가서 보면요. 오 나노 기술로 봤을 때는 십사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좀 기록을 하고 있고요. 어, 십사 나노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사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대략 이 점 육 포인트, 어, 격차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십팔 나노 제품군도 마찬가지로 사실 오 나노 이하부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공정 이제 활용을 늘어, 늘어나기 때문에, 어, 꾸준히 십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초미세 공정 활용도가 아무리 높아진다고 해도 기존의 레거시 공정의 수요 또한 여전할 것으로 보고요. 이 때문에 삼성전자는 레거시 공장에서도 차별화된 이제 포인트를 만들어서 하나의 고객사로 더욱더 확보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큰손이라고 불리는 애플이나 퀄컴, 엔비디아 이런 이제 선단 공정을 활용을 하기 때문에 반도체 대규모 계약을 따낼 수는 있지만 분명 어, 이십팔 나노나 십사 나노의 이제 공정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작게 만들 필요도 없는 제품군에서는 수요도 좋고 그리고 공정 비용도 덜 들기 때문에 레거시 공정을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가성비 측면에서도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쨌거나 이 도표만 봐도 삼전불패 딱 느껴지는 게 있죠. 점점점 기술력은 발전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제 기술력이 발전을 하게 되면요, 어, 결국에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어, 주가는 저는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삼성전자는 지금 현재 반도체 시장에서 상당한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세계 시장도 반도체가 이제 없으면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점점점, 어, 반도체 시장의 칩은 너무나도 중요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예를 들면 에이아이, 자율주행차, 어, 그리고 뭐 자동화기기, 빅데이터, 뭐 정말 다양한 게, 이, 다양한 이제 시스템이 다 미래 산업 가치성이잖아요. 여기에는 반도체 칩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오히려 자율주행차나 전기차, 뭐 이러한 시스템에서는 어, 오히려 반도체 칩을 더 많이 찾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에 삼성전자가 투자를 하고 사업을 한다는 것은 정말 자랑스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산업군을 지금 종사를 하면서 뭐, 어, 지금 일을 하고 있잖아요. 어, 그리고 저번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에서도 아이이엠 부분, 네, 아이이엠 사업본부가 상당히 큰 실적을 냈는데, 아, 정말 다양한 산업군에 있다 보니까, 아, 정말 이러한 기업도 정말 세계적으로 없을 겁니다. 네, 그만큼 우량하고 정말 좋은 종목이 우리나라에 있다는 것은, 어, 너무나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